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2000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우리를 위해 구주나셨네. 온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오셨네.
2000년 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우리를 위해 구주나셨네. 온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오셨네. 캄캄한 세상에 빛이 되신 주, 어두운 내 맘을 비추시네. 죄와 사망 권세 깨뜨리시어 아기 예수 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왕 되신 구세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한 왕으로
임하신 주
엎드려 경배해.
2000년 전 베들레헴 방탕에서 우리를 위해 구주나셨네. 온 세상의 창조주 하느님께서 아기의 몸으로 오셨네. 캄캄한 세상에 빛이 되신 주, 어두운 내 맘을 비추시네. 죄와 사망 권세 깨뜨리시려 아기 예수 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왕 되신 구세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한 왕으로 임하신 주 엎드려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왕 되신 구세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한 왕으로 임하신 주 엎드려 경배해. 엎드려 경배해.